안녕하세요. 제프한입니다. 자, 우리 오늘 해볼 오늘의 영어 표현은 제가 현장에서 질문 되게 많이 받는 거고요. 여러분들 되게 많이 헷갈려 하는 거 쫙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일명 to 시리즈, to 시리즈라고 하면 되겠는데 get to, get to는 많이 아시죠? 뭐뭐 하게 되다. 같은 말이 뭐죠? Come to, 그렇죠. 예, get to랑 come to, 뭐뭐 하게 되다. 자, 근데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안 헷갈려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다른 것들이 첨가가 될수록 여러분들이 헷갈리는데, 자, manage to라는 게 있어요. Manage. Manage가 뭐죠? 어떤 거를 manage하고 뭐 관리하고 막 그런 거죠. 그래서 이 manage to 동사 원형을 쓰면요, 막 겨우겨우 하는 그런 적, 이렇게 가까스로 하는 거 있죠. 가까스로 붙고 막 가까스로 뭐 프로젝트 데드라인 맞추고 있죠. 그런 거. 그게 manage to예요. 자, 그리고 happen이 또 있어요. Happen to. Happen to 동사 원형은요. Happen이 우리 뭐 어떤 거지? 해프닝이라고 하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 기억하기 쉬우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는 건데, 이 happen to는요, happen이 이렇게 약간 해프닝 그런 느낌이니까 happen to는 어쩌다 보니 뭐뭐 하다, 그런 느낌이에요. 어쩌다 보니 쟤랑 친하게 됐고, 어쩌다 보니까 뭐 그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고, 그게 happen to 동사 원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get to랑 같은 말은 come to고 뭐뭐 하게 되다. 그리고 manage to는 가까스로 뭐뭐 하다. 그리고 happen to는 어쩌다 보니 뭐뭐 하다. 자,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자, get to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Get to는요, 여러분 이 문장만 알고 있으면요 절대 안 헷갈려요. 그러니까 당신을 알고 싶어요. <laughs> 약간 한국말이 약간 그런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당신에 대해서 몰랐다가 당신을 더 알게 되고 싶다, 뭐뭐 하게 되고 싶다. 자, 그러니까 여기 get to를 쓰는 건데 이게요, 그러니까 친하지 않은 사람끼리 더 친해지고 싶다라고 할 때 이 말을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정말 이성 간에, 아니면은 뭐 내가 마음에 드는 상대를 유혹하고 싶을 때, 유혹하고 싶을 때 맞죠. 네. <laughs> 데이트를 누군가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우리 그냥 한국말로도 아, 그냥 당신이 정말 궁금하고 당신을 더 알고 싶다, 당신을 알게 되고 싶다 이런 말 하죠. 그럴 때 당신을 알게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I want to get to know you. 그리고 여기 get to 자리에 I want to come to know you. 근데 이 문장은요, 그냥 I want to get to know you로 딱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come to를 잘 안 쓰죠. 네, 그래서 당신을 알게 되고 싶어요. 당신을 알고 싶어요가 뭐라고요?
그렇죠. 네. I want to get to know you. 그렇죠. 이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철자를 이걸로 갖고 왔는데요. 철자를 <laughs> 자막으로 깔아드릴게요. 얘가요, 발음이 어떻게 돼요? 얘 발음? 제가 이거 현장에서 보면요, 이거 막 뭐 스테픈, 뭐 스테펜 막 그렇게 발음하는데 아니에요. 얘는요, 우리가 흔히 그러니까 우리가 스티븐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사람 이름 중에 스티븐, 걔랑 발음 똑같습니다. 완전. 예, PH 있다고 뭐 푼 그런 거 아닙니다. 얘 그냥 스티븐이에요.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스티븐이 어젯밤 여자친구랑 화해를 했는데 그냥 한 게 아니고 아 진짜 막 더 싸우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막 겨우 화해한 거예요. 겨우. 가까스로. 겨우. 그러니까 뭐예요? 가까스로 겨우니까 manage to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스티븐, 자 어젯밤이죠. 시제 과거니까 managed to. 자 그리고 화해하다. 화해하다 뭐죠? Make up이 그 여자분들 화장하는 것도 make up인데요. 이게 동사로 화해하다라고 할 때 make up을 써요. 그리고 뒤에 사람이랑 화해를 하죠. 그럴 때 to 써주고요. 그렇죠. 그래서 make up to라고 이렇게 chunk로 알아둘게요. with 같은 거 잘 안 써요. 그래서 to로 거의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ake up to 누구누구 하면은 누구누구랑 화해하다. 그래서 make up to his girlfriend 그리고 어젯밤 last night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하면은 스티븐, 자, 스테픈 아니고요. 스티븐 managed to make up to his girlfriend 그리고 last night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비즈니스 영어 한번 해볼게요. A와 B의 대화가 있다고 해보세요. 근데 A가 B한테 야, 너 그 프로젝트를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B가 아, 나는 뭐 동료의 도움으로 뭐 어쩌다 보니까 시작하게 됐어. 그냥 뭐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하게 됐어. 이렇게 있죠. 어쩌다 보니까 하게 됐어. 자, 우선요. A가 넌 그 프로젝트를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뭐뭐 하게 된 거니까 뭐예요? 그렇죠. get to입니다. 그래서 how 그리고 어떻게니까 how 써주고 시작하게 된 거야. 이미 시작했죠. 그러니까 did you get to. 자, 그리고 프로젝트를 시작한다라고 할 때요. start도 괜찮은데요. 이 프로젝트에 같이 chunk로 앞에 시작한다. 우리가 흔히 한국말로 뭐 착수한다라고 하는 거 있죠. 그게 embark on이에요. 이것도 chunk를 알아두게요. embark on입니다. 그래서 embark on the project 이겁니다. 그래서 how did you get to embark on the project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동료의 도움으로 어쩌다 보니 시작하게 됐어. 어쩌다 보니 하게 됐어. 그러니까 뭐예요? 어쩌다 보니 manage to입니다. 그래서 I happened to, 그렇죠. 그리고 embark on that 그리고 친구의 도움으로 그러니까 with my, 아 친구가 아니고 <laughs> 동료의 도움이죠.
With my, 자, 동료가 뭐예요? Coworker. 그렇죠. Coworker 괜찮고요. 그리고 colleague라는 말도 있어요. 여기서는 colleague 써볼게요. 그래서 with my colleagues help, 그쵸? Help 자리에 뭐 aid 같은 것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얘가 그러니까 이 to 시리즈는요, 이렇게 한 번에 쫙 알아둬야지 안 헷갈려요. 그래서 get to, manage to, happen to 이렇게 각각 뉘앙스 다르고 뜻 다른 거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의 표현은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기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러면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새로운 신박한 표현으로 돌아올게요. 다음에 봐요.